야, 그리고 욕실에 들어가 봐.
욕실에?
응.
왜?
저 좌측에 있는 빨랫감 담아.
그 나한테 저
응. 빨랫감 담아.
나한테 저기 아이고 빨래 속 빨래.
어, 알아. 똥 빤스요. 다 담아.
근데 이게
그 박스 들고 일로 와.
언니가 알면 또 한마디 할 건데 난
저쪽 세탁기에 갖다 놔.
일단게
어. 이건 뭐라고 했지?
깊은 맛이 없어.
뭐가?
고기가.
고기가?
응.
뭔가 고기가 맛이 없다는 거지?
응. 고기가
어. 이게 부채살인데, 부채살인데 다음에는 살치살로 사올게.
응? 응.
우선 이거 먹자.
별소리를 다 하네.
어, 버릴
양념을 잘 못했을 수도 있고 그러는 거지 뭐.
그래도
내가 부채살인지 뭔 살?
갈비살.
갈비는
근데 살치살이 나도 더 맛있어.
갈비는 뭐 먹어봐서 맛있다 맛없다 그런 소리는 안 해봤는데 사람들은 무조건 맛있는 걸 선택할 때는 갈비를 선택하죠.
음.
나도 모르니까 갈비를 선택.
아니요.
모르는 사람은 갈비를 선택.
갈비보단 살치살이 더 맛있어.
응?
살치살이 더 맛있다고. 알았어.
몰라 나는 그 알은 고기를 먹고.
알았어. 그러니까 이 고기가 맛이 없다는 거잖아.
응.
알았어.
이거는 뭔 살인가 몰라도 고기의 깊은 맛은 하나도 냄새도 안 나, 그지? 아주 뻣뻣해.
알아. 아, 알았어. 복구는? 복구는 양념한 거 주면 안 돼.
근데 아니 이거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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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야야야야야야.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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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야.
어?
아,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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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응, 난리를 이렇게.
랄랄랄랄라 랄랄라.
<laughs> 그래서 나는 은근히 겁을 냈다니까.
복구야. <laughs> 왜?
아까도 왔.